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요, 국산 대형차 중 가장 좋고요, 가장 비싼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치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슨 차인지 짐작을 하실 겁니다. 어, 차별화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금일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국산차 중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었죠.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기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전장만 무려 오 미터가 넘는 덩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도 굉장히 좋으니까 해당 차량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국산차 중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도 넉넉한 차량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오 터보 AWD 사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현재 주행수 칠만 오천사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었죠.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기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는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입니다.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전면, 후면, 측면 모두 가능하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엠엘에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Micro lens array란 뜻인데요. 밝은 가시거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블랙톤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앞쪽에는 크롬으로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양쪽에는 레이더 센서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면 도장의 색상은 블랙톤으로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크고 웅장합니다. 전면 유리를 보셔도 어, 사용감 전혀 없고요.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의 휀다의 모습인데요. 이 본닛과 연결이 돼서 일체형이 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도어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콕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팝업식 캐치 도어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 도어를 보셔도 와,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뒤쪽 휀다도 와, 굉장히 길다랗게 빠지면서 날렵함과 우아함을 강조한 것 같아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요 끝쪽에는 약간의 잔상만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더욱더 반하실 겁니다. 두 줄의 테일 램프가 가느다랗게 연출이 되면서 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자식 사륜구동 적용이 되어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일사육팔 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스티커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용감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 플레이트를 보셔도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조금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도 모두 고지를 하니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컨디션입니다. 뒤쪽 컨디션 어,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뒤 도어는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을 살펴보셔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앞쪽 휀다도 네, 깨끗한데 약간의 돌팀 모습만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는 잔상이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조금 멀리서 봐볼까요? 오 미터가 넘는 전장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차량인데요. 어, 굉장히 웅장함을 살린 것 같아요. 제네시스의 철학이 뭔지 아세요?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프리미엄 세단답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일절 없고요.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내 차 피해 다섯 건 이력이 되어 있습니다. 세세하게 조금 뜯어보시면은 경미한 금액이 다섯 건이 잡혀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가액이 잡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판정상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한 분이 운행을 하셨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뭔가 차별화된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데요. 수동 선 블라인드가 아닌 자동 블라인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처럼 햇빛 가리기에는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중접합 창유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뱅앤 올룹슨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캐치 도어가 없잖아요. 여실 때는 이 버튼 하나만 누르셔도 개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모카 브라운 색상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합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armrest 쪽을 보시면 이처럼 디지털 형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양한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공조기 조절 버튼 되어 있고요. 이처럼 버튼을 누르면은 시트도 조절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일 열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처럼 터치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처럼 단축 디아이스의 모습이고요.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스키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 보여주고 있지 않고요. 반대쪽 팔걸이 쪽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는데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와, legroom 보세요. 너무나 큽니다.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업무용 카로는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패밀리 차량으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성인이 세 명이 앉아도 널찍한 공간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요. 일 열에는 더욱더 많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버튼들도 굉장히 많고 크롬으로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뱅앤올룹슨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총 스피커는 열다섯 개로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이 안쪽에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어, 브라운 톤으로 굉장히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찢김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 조절 버튼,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삼 점 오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브이식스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정숙하고요. 힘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어, 날렵한 이미지가 더욱 강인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paddle shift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모드 때요, 차선 변경 지원까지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 깜빡이만 켜셔도 차가 차선 변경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주행수 칠만 오천사백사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요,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도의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추가적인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 버튼이 또 되어 있는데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을 살펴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커 자국 오, 전혀 없고요. 이 하단을 보셔도 이 카본 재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밴드가 잘 어우러지면서 세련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위쪽 천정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엘이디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로 산뜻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도의 모습인데요. 지금 앞면의 모습입니다. 후면의 모습이 아니라요.
후진의 영상도 바로 넣어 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모드를 전환시킬 때는 이 하단에 나침반을 누르시면 되십니다. 이처럼 투디, 쓰리디, 네온, 증강현실 이처럼 다양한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 메뉴를 누르시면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아이콘이 어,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설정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공조, 시트, 라이트 단축키 버튼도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때는 이 쓰리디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고요. 여기서 굉장히 심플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운전자 보조로 진입을 하시면요, 이처럼 옆쪽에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가 있고요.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옆쪽에서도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와, 설명란이 되어 있는데 진짜 시인성 좋네요. 여러 가지의 모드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를 들어가시면 이처럼 쓰리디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뭐 차량 설정이라든지 이쪽에서 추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클러스터로 진입을 하시면요, 이처럼 클러스터 테마 연동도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나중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하단에는 단축키 버튼 자리 잡고 있고요. 이 가운데 쪽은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이 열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구 컵홀더의 모습입니다. 지금 스마트키도 굉장히 날렵하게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와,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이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단축 디아이스의 모습입니다. 지문인식 가능하고요. 볼륨 조작키도 요 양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view 버튼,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네, 동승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네요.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주행수가 조금 다소 많은 주행수를 뛰었는데요. 그래도 감가는 굉장히 착하게 빠진 차량입니다. 빠르게 나가서 가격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전장만 무려 오 미터가 넘는 덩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도 굉장히 좋으니까 해당 차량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구천구백만 원에서 쭉 감가된 육천삼백팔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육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